네, trim sheet라는 거를 만들 겁니다. 어, 텍스처를 이용해서 어, seamless 방식의 object들을 매핑할 수 있게 하는 건데, 자, 지금 정사각형으로 제가 plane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걸 이용해서 기본적인 그 어떤 모양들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seamless 방식으로 쭉 엮일 수 있게 그런 벽면도 되고 뭐 바닥도 되고 여러 가지로 응용이 가능한 패턴을 좀 만들 겁니다. 어, 이런 거를 이제 만들어서 배경, 지금 배경 지망하시는 분들은 이 trim sheet를 만들어서 뭐 이런 걸로 이제 object들을 모듈화 해가지고 작업을 좀 효율적으로 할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 그 모양의 그 배경 prop들을 일일이 전부 모델링하고 뭐 retopology하고 뭐 high mesh 만들고 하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고 처음에 이제 자신이 만들 그 어떤 구조물들을 모듈화해서 조합해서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이런 텍스처, 어, 이런 것들은 이제 trim sheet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어요. 이걸 ZBrush로 가져와서 어, ZBrush에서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일단 object 하나를 import 했고, 지금 지, 그 plugin에서 어, multi append를 이용하면 한꺼번에 주르륵 이렇게 불러올 수 있어요. 어, multi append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불러온 다음에 저렇게 각 그 subtool 어, 있는 저 tool들 하나하나를 저런 식으로 ZBrush에서 high mesh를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어, 불러온 그 parts들을 전부 이렇게 다듬어서 high mesh로 만들어요. 근데 이게 이제 seamless 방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연결해도 좌우가 그냥 잘 연결돼야 그 trim sheet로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죠. 저는 그 모서리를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어, 깎고, 저 alpha brush를 이용해서 저렇게 디테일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 모든 parts들을 ZBrush에서 이런 식으로 어, 작업을 했는데, 마지막은 어, 알파 이미지를 이용해서, 마스크 이미지를 이용해서 예, 문양을 넣을 거기 때문에 저렇게 유브이를 펴서 저 유브이 편애를 어, 이렇게 지금 흰색 부분이 튀어나올 부분이죠. 이렇게 배치를 해서 튀어나올 부분을 좀 조절을 하고, 요, 요것, 요 텍, 요것도 이제 텍스처로 저장할 거고, 어, 지금 그 유브이 나눴던 친구를 면을 굉장히 늘릴 거예요. 저렇게 늘려서 다시 import 할 겁니다. 이렇게 해야 divide 했을 때 모양이 안 깨지기 때문에, 자, 요걸 다시 export해서 어, ZBrush로 가져갑니다.
가져왔죠. 교체한 다음에 이걸로 교체한 다음에 어, 마스크라는 아, 먼저 텍스처 먼저 불러와서 잘 들어가나 유브이에서 어, 어, adjust로 이렇게 유브이를 맞춰준 다음에 어, 요걸 이제 divide로 해서 면을 좀 늘릴 겁니다. 지금 왜냐하면 그냥 지금 마스킹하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깨지죠. 예, 그래서 divide로 면을 많이 늘린 다음에 그 마스크에서 mask by alpha라는 옵션이 있어요. 예, 그걸로 어, 체크를 해서 마스크 영역을 잡을 겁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어, 아래쪽에 저기 마스크 쪽 어, mask by alpha 누르면 이렇게 알파 이미지가 저렇게 들어가요. 다시 한번 조절해 볼게요. 음, mask by alpha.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를 어, deformation에 있는 inflate을 수치를 높이면 이 부분이 튀어나옵니다. Inflate을 이용해서 이렇게 튀어나오죠. 너무 지금 옆면이 막 거칠거칠하니까 어, 폴리시 쪽 옵션을 이용해서 조금 부드럽게 만들 거예요. 자, 조금 부드럽게 하고, 너무 부드러우면 이제 뭉개지니까 조금만 부드럽게 하고, 음, 이제 이 친구들을 그 아래쪽에 또 deformation 보면 어, offset이라는 게 있는데, 포토샵에서도 왜 tilemap 만들 때 offset을 이용해서 만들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그 전에 아, 조금 디테일을 추가를 합니다. 어. 이것도 alpha brush죠. 예. 어, Z intensity를 많이 낮추고 standard brush를 이용해서, 그리고 저 들어가는 패턴을 스프레이로 설정한 다음에 알파 문양을 넣어서 디테일은 좀 잡고, 이렇게 저는 offset을 하나는 이렇게 똑같은 걸 하나를 그 subtool에서 카피를 한 다음에 하나는 완전히 마이너스 백, 하나는 뭐 오른쪽으로 플러스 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개를 어, 나란히 연결을 해서 써요. 지금, 지금 옵션을 좀 이상하게 잡았는데, 자, 어쨌든 그러니까 subtool에서 똑같이 하나를 카피를 해서 만든 다음에 offset을 이용해서 하나는 완전히 왼쪽으로, 하나는 완전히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어, 두 개를 그 머지 시킨 후 Dynamesh를 이용해서 하나로 합칩니다. 그 다음에 경계를 없애요. 물론 이게 뭐 음, 다 이런 방식으로 한다고 할 수는 없고, 이건 제 방식이에요. 제 방식인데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네, 포토샵에서 tilemap 만들듯이 offset으로 만들듯이 간단하게 이렇게 패턴화를 할 수 있어요. seamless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가운데 이제 합쳐, 합친 부분의 그 경계면을 어, smooth로 이렇게 좀 음, 연결시킨 다음에 디테일을 넣어서 어, 경계 부분을 완전히 없앤 거죠. 자, 이것도 똑같이 나머지 부분도 또 똑같이 해서 이렇게 두 개를 만든 다음에 좌우로 offset으로 이동시키고 어, 머지 시킨 다음에 중간 경계면 없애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예. Seamless 형식의 나중에 어떻게 연결해도 잘 붙을 수 있는 어, 그 trim sheet의 기본형을 만들 겁니다. 자, 이것도 머지 시킨 다음에 중간을 이제 잘 연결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완성이 됐으면 이거를 전부 어, merge all 해서 merge visible 해서 가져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기존에 만들어 놨던 그냥 plane, 유브이만 나눈 plane이에요. 자, 이제 Substance로 두 개 다 import 하죠. Low랑 high로 import해서 baking해서 어, 자, 이제 high mesh 아까 만든 그 친구, ZBrush에서 만든 친구. 지금 이 벽 이미지는 그냥 plane 한 장입니다. 예, plane 한 장이에요. 유브이는 정사각형으로 펴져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baking해서 이렇게 결과값을 얻어내요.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어, 이용해서 이제 어, Substance 이제 여러분 다 배우니까, 자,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좌, 좌우로 하나씩 붙여요. 어, snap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붙인 다음에 attach 다 하시고 이거를 전에 export 한 거에 덮어 씌우신 다음에 Substance에서 저기 보면 re, re-import mesh라고 있어요. 이걸로 다시 import하면 이런 식으로 붙은 object로 어, 제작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작업하시면요, 유브이를 공유하기 때문에 예, 이제 뭐 seamless 방식이 되는 거죠. 얘네를 어떻게 좌우로 떼어서 붙여도 이제는 좌우가 잘 연결되는, 완벽하게 연결되는 seamless 형식의 trim sheet가 잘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자, 지금 방, 배우는 방식들은 제 방식이고요. <laughs> 제가 어, 모두가 이, 이런 방식으로 하지 않아요. 작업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나름 가장 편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방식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전에 예, 저한테 배웠던 Substance 배우면 이제 어, 매핑하는 방식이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ambient occlusion이나 curvature 뭐 이런 것도 작업하고 weathering 넣고 뭐 이끼도 조금씩 깔기도 하고 디테일을 추가해서 이렇게 만들어 온 거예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텍스처들을 쭉 export texture로 뽑았겠죠? 자, 그럼 그걸 이용해서 이제 매핑을 시작하는데, 어, 저런 object를 만들었습니다. 자, 뭐 기둥도 있고 저렇게 게이트도 있고 바닥도 있고 하죠. 근데 면을 균일하게 나눈 게 지금, 어, 여러분 잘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는 아까 그 텍스처를 이용해서, 어, 여러 가지 mesh로 응용해서, 어, 문양을 넣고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큰 씬을 구성할 때는요, 이렇게 계획을 잘 세워야 돼요. trim sheet도 한두 장 만들어서 작업하시면 큰 씬도, 예, 경제적으로 시간을 줄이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저 바닥에 아주 작은 부분이죠. 저 부분에 이렇게 매핑을 한 다음에, 어, 지금 이미지를 불러와서 어떻게 들어가나 좀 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저 친구를, 어, 이런 식으로 유브이를 조절해서 요 문양을 맞춰서 넣는 거죠. 바닥이기 때문에 저는 요 벽돌 문양 요거를 맞춰서 넣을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서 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어, 쭉 이어 붙여 가지고 바닥을 만들 겁니다. 좀 정사각형처럼 보이게 스케일을 좀 조정할게요. 그리고 Shift 누르고 이동하실 때 스냅을 켜서 저렇게 딱 맞추면은 한꺼번에 여러 개 이렇게 개수 넓혀서 하면 주르륵 붙어서 만들어지겠죠. 자, 요거 다 attach 시키고 vertex도 이제 weld 한 다음에 얘도 똑같아요. snapping으로 저렇게 딱 저렇게 vertex 이동시켜서 여러 개를 만들어서 쭉 붙이시면 되는데, 얘는 조금 유브이를 이동을 할게요. 옆쪽으로. 이게 어차피 tiling 되는 이미지로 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저쪽 사각형 밖으로 좀 삐져나와도 이런 식으로 이미지는 잘 들어갈 겁니다. 정확하게 저게 어떻게 그 이미지가 tiling 되는지 보고 싶으시면 그 유브이 에디터에서 예, 그 옵션 하나를, 버튼을 하나를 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바닥을 쭉 붙여서 만들었죠. 자, 여기도 이제 요 구조물도 있는 trim sheet를 이용할 거예요. 자, Open 유브이 Edit에서 자, 저 부분을 잡은 다음에 이 친구를 어, unfold mapping으로, 자, 저렇게 unfold mapping으로 떼어낸 다음에, 자, 텍스처가 안 들어가, 들어가, 텍스처를 넣어놓고 보는 게 편하죠. 자, 이렇게 unfold mapping으로 떼어놓은 다음에, 에, 이거 이제 affect tile, 저 center tile 하면은 텍스처가 좀 더 선명해 보이죠. 자, 이렇게 tiling이 보이게 저 우상단에 있는 그 타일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내가 이 텍스처 밖으로 타일이 빠져나가면, 아, 저 영역이 빠져나가면, 저, 저 버튼이죠, 저 버튼. 저 버튼을 누르면 저렇게 옆으로 tiling이 어떻게 되는지 붙여줘요, 이미지를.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더 확실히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잘 조정해서 아, 이미지를 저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Substance에서 어, 노멀, 뭐 roughness 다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게 적용된 저렇게 어, 이미지를, 배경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물론 조금 뭐 입체여도 상관은 없는데 여러분 이 요건 굉장히 간단하게 제가 구성을 했죠. 여러분 그 게임하다 보면은 벽인데, 벽면들인데 특별한 어떤 뭐랄까요? 음, 특별한 어떤 모양을 막 복잡하게 만든 건 아닌데 이렇게 노멀 맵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패턴으로 들어간 그 중세 게임에 보면 고딕 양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벽면 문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간단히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도 유브이 잘 펴서 자, 잘 배치하고 저렇게 앞면을 카피해서 플립 시킨 다음에 뒤집은 다음에 뒷면을 뒷면에 넣어서 간단히 작업을 마무리했고, 여기는 벽의 천정 부분이죠. 자, 앞에 요런 게 중요해요. 여기 몇 가지 패턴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요런 거는 매핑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노하우가 좀 있습니다. 자, 일단 필요 없는 면은 다 지웠고 이 면에다가 유브이더블유 map을 먼저 할 거예요. unwrap이 아니라 유브이더블유 map을 먼저 할 겁니다. 유브이더블유 map을 한 다음에 요거를 face 옵션을 체크하면은요, 이렇게 여기 보면 face로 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unwrap을 적용하면 이게 저렇게 저 면을 다 떼줘요. 하나로. 정사각형으로 떼줬죠. 다 각, 각기 다 개별로 떼줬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어, 이미지를 집어넣어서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개별 그 면 하나하나 다 떼졌는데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어떤 거는 뭐, 어, 방향이 제대로 저렇게 들어간 놈도 있고 안 들어간 놈도 있고 뭐 돌아가 있는 녀석도 있고 그래요. 자, 그럼 하나를 잘 배치를 하신 다음에요. 단축키가 Shift S인데 저렇게 엣지를 잡아서 Shift S, Shift S, Shift S 계속 누르면 스티치가 자동으로 되죠. 저렇게. 그럼 쭉 저렇게 붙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조금 우글우글한 애는 어, Editable Poly에서 엣지 상태에서 저렇게 Edit Tri를 누르시는 turning을 시켜주면 저렇게 엣지를 턴 시킬 수 있거든요. 그럼 적당한 그 노멀 값을 만들어서 어, 모양을 저렇게 자연스럽게 다듬을 수 있어요. 에, 뭐 엣지를 추가하는 방식도 있지만 간단히 저렇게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금방 저 입구 쪽 어, 아직 그 어, 위아래는 안 만들었지만 자, 이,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기둥도 저 기둥도 이제, 어, 유브이 펴서 같은 방식으로 쭉 배열하면 되겠죠. 내가 원하는 그, 어, 이 패턴이 있는 데다가 제가 저렇게, 저렇게 저는 주로 이제 unfold mapping으로 편 다음에 배치만 저렇게 하-, 해서 맞추는 편이에요. 여기는 쉬우니까 일단 일단 넘어가고, 저 위쪽에 아까 그 입구 쪽, 입구 쪽처럼 둥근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부터 설명을 다시 할게요. 여기는 빠르게 지나가고, 어, 방법은 똑같아요. 이, 이, 일단은 그 처리하기 힘든 저 위쪽을 좀 얘기할게요. 그러면은 그 부분 면을 선택해서 detach를 시켜놔요. 지금 요 부분도 약간 곡선이라, 자, 요 부분을 선택해서 detach를 합니다. 면을 떼내는 거예요. 요 부분만 unwrap 하려고 떼낸 다음에 요걸 유브이더블유 map으로, 자, face를 선택합니다. 저렇게 face를 선택하시면 그 위에 unwrap을 설치를 하면, 어, 면 저렇게 하나씩 정사각형으로, 정사각형으로 떼주는 게 중요해요. 정사각형으로 떼주죠. 그럼 그 정사각형을 이용해서 원하는 패턴에 갖다가 딱 맞추고, 자, 자, 저 정사각형 저걸 원하는 패턴에 갖다 맞출게요. 자, 저렇게 뭐 꽃문양이다. 그럼 원하는 패턴에 갖다, 이 꽃문양인가? 알파, 아까 알파로 만든 친구죠. 어, 이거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예. 하, 하나씩 하나씩 맞추면은 뭐 벽돌로 들어가긴 하지만, 자, 요 밑에 만약에 그러니까 요 꽃문양을 넣겠다. 그럼 저기다가 잘 맞추신 다음에 어, 면 하나만 일단 잘 배치를 해요. 면 하나만 잘 배치를 하시고, 어, 나머지 면들은 조금 떨어뜨려 놓을게요. 저 면이 다 선택되어 있으니까 하나만 캔슬한 다음에 옆으로 옮겨 놓고, 자, 엣지 선택한 다음에 어, Shift S, Shift S 계속 이런 식으로 툭툭툭 누르면 이렇게 하나씩 붙어요. 원래 옆에 있어야 될 면이 와서 붙습니다. 자, 그럼 정사각형으로 지금 펴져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자연스럽게 알아서 원으로 휘어져서 들어가겠죠, 저렇게 문양이. 자, 그리고 안쪽에 둥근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펼게요. 어, 사각형 부분을 완전히 그냥, 어, 플랫, 그, 완전히 각으로 펴서, 음, 좀, 그러니까 완전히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준 기능이 있는데 저렇게 둥글게 된 부분도 저 부분. 자, 엣지 하나를 선택해요. 가로로 된 전 엣지를 선택하신 다음에 아래쪽에 그 저 보면은요, 저거를 저렇게 plane으로 쫙 펴주는 저 버튼이 있어요. 지금 제가 누른 건데 저걸 누르면 저렇게 완전히 직사각형으로 쫘라락 펴줍니다. 저렇게.
저 저거를 이용해서 어, 원하는 그 자기 내가 제가 원하는 패턴이 있겠죠. 그 패턴에다가 잘 어, 적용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안쪽에 면 일부분은 그 삼각형이기 때문에 사각형으로 표현할 수 없으니까 그 부분 자동으로 이, 이 친구가 지금 생략을 했는데, 저 안쪽에 시꺼먼 부분이요. 그 부분은 뭐 다른 그 그냥 일반적인 이미지를 넣어서 해결할 거고, 자, 이렇게 패턴에 맞춰서 직사각형으로 된 저 이미지를 넣었더니 저렇게 이미지가 들어갔죠. 꽃 문양이 또 들어갔죠. 자, 요 나머지 부분은 적당히 저기다 배치를 해서 넣고, 저 윗부분의 패턴을 조금 다시 만져서 정리를 할게요. 이제부터는 좀 예쁘게 면 다시 잡고 좀 정리를 좀 할게요. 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기둥도 만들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trim sheet라는 거는 이렇게 심, seamless 형식의, 그러니까 seamless 형식의 텍스처를 먼저 잘 제작을 하는 거예요. 노멀 맵이든 뭐 roughness든 다 뽑을 수 있는 그런 어, 환경으로 Substance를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뽑아내고, 그 텍스처를 이용해서 어, 패, 이 패턴들을 유브이를 잘 펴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오브젝트를 만들 수 있는 거죠. 큰 씬을 구성하기 위해서 설계를 잘 해놓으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좀 작업량이 훨씬 줄어들고 뭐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도 있죠. 지금 저 패턴만 이용해서도 뭐 건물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을 거예요. 다리도 만들 수 있고, 그죠? 기둥은 이미 만들었죠, 저렇게. 자, 이런 식으로 예. 다양한 오브젝트를 빨리 경제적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디테일한 건 지금 건, 안 나왔지만 학원에서 말씀드릴게요.